<laughs> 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이 녹도섬에 와서 이 임영웅 팬들이 계시다고 해서 우리 임영웅 팬들에 대해서 좀 인터뷰를 하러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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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목소리 조금만 올려주시고요. 네, 네.
안녕하세요.
우리 녹도 사신 지 얼마 되셨어요?
60,
63년.
아이고, 여기서 태어나셨어요?
예.
그러시구나. 우리 선생님은?
60년 됐어요.
60년. 아, 그러시네요. 거의 뭐 여기서 태어나고 여기서 결혼하시고,
나갔다 다시 들어오고 그랬어요.
아, 잠깐 나갔다 들어오시고요. 예, 그러시구나. 여기 무슨 녹도 자랑 좀 한번 해주세요.
녹도 자랑이요?
<laughs> 아니, 60년 사셨는데. 네.
녹도
<laughs>
자랑할 게 있어야지.
자랑할 게 별로 없었어요. 근데 요즘에
녹도는요, 깨끗해요.
아니, 요즘 녹도가 좀 뜨는 것 같던데요.
예.
예. 그죠?
깨끗하고 홍합이 많고요.
홍합이 많고.
예.
네.
음, <laughs>
다른 섬보다 이제 우리 녹도 이장님이 좀 막 이렇게 적극적이고 좀 극성이셔요.
네. 네. 적극적이시구나.
그래가지고 마을을 엄청 깨끗하게 하고 그런 게 이제 녹도의 자랑이고 이제 또 이런 바다 이제 어청계 사업 그런 관리 우리 어청계장님이 또 이제 이렇게 잘하고 그러니까 지금 어청계 사업이 잘 돼가고 있는 것들이 자랑이고
예, 예. 아, 네. 여기 뭐 사시는 분들 다 부자라고 들으시던데.
겉부자도 있고 속부자도 있고 그래요.
<laughs> 아이고, 아니, 너무 솔직하시네. <laughs> 네, 임영웅 얘기 좀 해야 되겠는데요. 아니, 이 섬분들도 임영웅을 좋아하신다고 하는데, 우선 좋아하죠.
네, 엄청 좋아해요. 예.
우선은 임영웅님의 뭐가 좋은 것 같아요?
그냥 그 엄마하고 둘이 이렇게 살면서 그 바르게 자라와서 이제 그렇게 성공까지 하기까지 그런 것들을 보면은 너무 좋고요.
네.
또 이제 노래를 너무 잘하고 잘생겼고 우리 녹도에 좀 꼭 왔으면 좋겠고.
아,
<laughs> 예.
아, 녹도에. 임영웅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
노래 잘하는 거.
노래 잘하는 거?
네.
뭐 다른 사람들 다 잘하잖아요?
아니요.
더 잘해?
임영웅이 잘하더라고요. 지가 볼 때는.
아, 아, 그래요?
<laughs> 예.
다른 가수들도 다 잘하지만 임영웅이 노래할 때는 그냥 빠져
예.
편하게, 편하게, 편하게 노래를 하더라고.
들어가요. 그냥 편하게.
예. 그리고 그 어른들한테 잘하는 것도 참 점수가 좋은 것 같아요.
네,
예, 예, 예.
그죠? 엄마나 뭐 이렇게 말하는 거 보면은, 할머니한테 잘하는 거 보면은 그게 꼭 이 팬들이 보면 거기에 또 많이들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할머니한테도.
노래 뭐 아시는 거 있어요? 임영웅 노래?
임영웅 노래요? <laughs> 나 다 다른 노래만 불러서 실제로 임영웅 노래는 뭐지?
뭐 있잖아요. 히어로.
히어로?
요즘 나왔다는 히어로. 또 뭐 있죠?
나만 믿어요.
이제 나만 믿어요 있잖아요.
예, 예.
예, 그렇죠.
음. <laughs>
<laughs>
아, 편집하기 어렵다.
아, 그러시구나.
네,
근데 여기 대체적으로 섬 주민들이 많지 않은데 다 임영웅 팬이라면서요.
네, 네.
예, 거의가 다.
그죠? 거의 다가.
예.
그럼 뭐 같이 이렇게 뭐지 팬클럽도 하나 만드시지.
<laughs> 그런 건 할 줄 몰라요.
그
<laughs>
하고 싶지만 할 줄을 모르고.
네.
예, 그래서 예,
예. 아무튼 아까 우리 말씀은 그 임영웅님 한번 녹도 한번 왔으면 좋겠다.
예.
네. 영광이죠. 녹도면.
와,
<laughs> 아, 제가 성함, 예.
생각만 해도
생각만 해도 진짜 기분 좋죠.
네,
예. 녹도가 저도 이제 와 보니까는 섬은 큰 편은 아닌데 깨끗하고 한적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
네.
막 번잡하게 막 관광지성은 아닌 것 같아요.
아니에요.
그죠?
앞으로 이제 그렇게 만들려고 지금 시작 중이에요.
예. 저는 힐링하긴 참 좋은 곳 같다. 이런 생각이 들어.
예.
네, 맞아요.
왔다 가시는 분들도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 계세요. 예, 조용하게 잘 쉬고 간다고.
와서 좀 쉬었다 가는 거, 그죠?
조용해서 좋대요.
예, 예.
다시 오고 싶다. 근데 앞으로 많이 발전되면 또 그건 깨질 것 같아요. <laughs>
더 이제 여기가 잘 살게 되고 하고 또 관광객이 많이 왔으면은 관광객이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.
네.
조용하게 그냥 사는 게 좋겠어요.
아니, 변화가 됐으면 좋겠어요.
변화가요?
예.
아, 예. 지금보다는 좀 더 발전되고, 그러시구나.
예.
예. 그보다 더 좋은 게 임영웅이 오면 더 좋고, 그죠?
임영웅 더 좋지요. 예.
<laughs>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요.
예.
네, 희망사항일 테지요.
네. 희망사항이고. 예. 한 말씀 하세요. 그럼 오라고. 우리.
임영웅 씨, 여기 녹도
한번 와주세요.
한 번만 와주세요. <laughs>
홍합 삶아준다. 홍합 삶아준다고.
대왕홍합 많이 많이 삶아줄게요.
여기가 대왕홍합이지?
예.
예. 한 말씀 하세요.
뭐라고 해요?
아니, 여기서 다 언니가 다 못한 얘기 한 말씀 해주셔야지.
아니, 아니 언니가 했는데 뭘 또 해요.
아, 형수님은 굴 많이 찍어준다. 굴 많이 찍어준다. 굴 많이 찍어줄게.
임영웅 씨 여기 오시면 굴 많이 <laughs> 따다 드릴게요. 꼭 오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우리 이 뭐 좀 수줍어 하셔갖고 예, 그러신데 아무튼
생선 좋아하시면 저기 안 하고 잡아가지고 힘나게 구워주고 <laughs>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요. 녹도 좀 꼭 와요.
알겠습니다.
녹도 올 때는 엄마를 꼭 모시고 오세요.
아, 그렇지.
할머니랑요.
할머니, 아, 외할머니 계시죠?
네.
할머니도. <laughs>
아, 대왕홍합이 진짜 하나 몇 개 삶았더니만은 국물이 푹 해갖고 좋더라고요.
예, 사골국 같아요.
그러니까는 예, 확실히 달라 다른 거하고는.
예, 진짜로. 예.
아.
그런 놈 삶아 드릴게요.
<laughs> 그런 놈.
포인트네, 그런 놈.
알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우리 구독자 여러분은 우리 좀 이 시골에 계시는 수줍지만은 그러나 속마음을 잘 읽었으리라고 보고 우리 임영웅 님도 진짜 틈내서 워낙 바쁘시게 사는데 이럴 때 좀 잠깐 한적하게 해서 왔다 가는 것도 뭐 좋지요 뭐.
여기 월세가
예,
네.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네.